시금치 돼지 불백은 마늘기름에 볶는 게 더 맛있어요.
마늘기름.
자, 식용유 한 스푼 정도 넣어주고요. 마늘 한 다섯, 여섯 알 정도 그냥 편으로 썰어주셔갖고.
아, 간마늘 넣는 게 아니네요.
아이고.
아, 아, 저 마늘도 맛있는데.
저렇게만 먹어도 맛있어요, 사실. 저렇게만 먹어도.
그리고 목살을.
와우! 이야. 이야, 기가 막히다.
근데 선생님 보통 양념을 따로 넣으면 양념이 겉돈다 막 이런 얘기가 많이 있잖아요.
맞아요.
근데 그렇게 따로 넣어도 괜찮을까요? 간이 잘 벨까요?
유자 대청으로 연육을 했기 때문에 양념이 금방 배겠죠? 고기가 연해졌으니까. 예. 그래서 양념이 쏙쏙 될 거예요.
이제
어, 양념을 넣어가지고 어느 정도 익었죠?
이제 넣습니까? 이야. 오, 거의 거의
거의 다 익힌 다음에 넣으시네.
어, 색깔 이쁘다.
아, 진짜 먹음직스럽다. 네.
그러네.
아유, 야. 아.
애가 탄다, 애가
야, 맛있겠다, 와. 어, 환상적이야.
와, 유자향이 은은하게.
나요? 어, 여기도 나, 지금 좀 나요.
은은하게.
아.
오!
아, 맛있겠다.
아유.
어, 나도 진짜 너무 먹고 싶다.
너무 맛있겠다. 고기는 어쩜 이렇게 부드러울까요?
네.
오. 이게 먹고 좀 기다리니까 어. 마지막으로 이렇게 입가에 어. 유자향과 양념 맛이 또 싹 느껴지네요.
유자 코팅이 들어간 느낌이겠다.
네. 자, 여기다 이제 시금치만 넣고 시금치가 숨만 죽으면 꺼내면 돼요.
마지막에
아, 양념이요.
이야. 고급 요리예요, 고급 요리.
향부터가 지금 달라요.
우리가 알던 그 향이 아니에요, 지금.
아, 그럼요. 딱 봐도 그 고기랑 시금치가 이렇게 그 시금치 아삭아삭한 그게 막 입에 넣었을 때 그 식감이 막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야, 근데 진짜 이건 너무 맛있겠다.
저는 저걸 보고서 지금 제목을 정하자니까 시금치면 돼지.
시금치면 돼지. 아, 이름 좋다.